안녕하세요. 숙성장어 참숯구이 전문점 기력의 대표 박찬식.
전미경입니다. 저희 가게는 시그니처 메뉴인 장어 정식과 장어 구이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저희 기력에서 취급하고 있는 장어의 크기는 다른 가게보다 훨씬 두툼하고 큰 국내산 민물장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열 시까지이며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저희 기력은 손님의 편의를 위해 백 퍼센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어 최소 한 시간 전에 연락을 주시면 식사가 가능합니다. 저희 가게만의 장점은 손님이 예약하신 시간에 맞춰 장어를 미리 구워놓기 때문에 기다리는 시간 없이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또 저희 가게는 업성저수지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 뷰가 좋고 모던한 분위기로 건강한 음식과 함께 힐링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희 가게 위치가 천안 외곽 지역에 있어 경험 많은 파트타임 아르바이트를 구하기 참 어려워 고민이 많았는데요. 마침 케이티 에이아이 서빙 로봇 상품을 알게 되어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손님에게 샐러드나 추가 음식을 서빙하는 업무를 직원을 대신해서 일하고 있고요. 에이아이 서빙 로봇이 있어 저희도 한결 편하고 매장 분위기도 좋아져서 정말 좋은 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또 케이티에서 통신과 에이아이 로봇까지 같이 봐주시니 운영하기 정말 편리합니다. 케이티 서빙 로봇 꼭 한번 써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케이티 서빙 로봇이 있는
장어 전문점 기력으로 식사하러 오세요.
식사하러 오세요.